반갑습니다. 해준TV입니다. 뭐 여러분들 다들 호남 카르텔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태양광 발전 수익성 없는 중국 돈 투자 받아가지고 이제 호남 쪽에 태양광 쫙 깔리고 거기서 이제 남는 돈들 지그들끼리 해먹고 뭐 지자체 장들 뭐 관련 기업들 그 호남권에 있는 정치인들과 그 이권 카르텔이 세금 이 혈세를 갖다가 슈킹해가지고 빼먹고 그거를 갖다가 자기들 배를 채우는 구조, 요거에 대해서는 이미 사실 뭐 전국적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도 가져오면서 이번에 일어난 사건과 비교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사무관리비가 무려 4억 원 가량이 유용돼가지고 전남도청의 공무원 133명이 검찰로 송치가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 들어왔습니다. 제가 무슨 뭐 지역 비하를 하고 뭐 그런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만은 전라도에서만 정말 유난히 무슨 지역 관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이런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전라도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그냥 전체 특검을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참 이게 우덜식으로 나눠 쓰고 결국에 이것도 뭐 전라도 분들 보시면 분노하셔야 됩니다. 왜? 아니 평범하게 이제 전라도에서 잘 살아가는 그런 서민들만 피해를 보는 것이고, 전라도에 뭔가가 투자가 됐다, 유치가 됐다 할지언정 알맹이는 아무것도 없고 까보면은, 그러니까 이번에 무안공항 같은 사건도 터진 거고 조기에 진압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몇몇 이권 카르텔과 지그들 주머니 채우는 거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뭐 지자체 장들, 뭐 의회 구성원들, 그 다음에 얘네하고 엮여있는 특정 뭐 기업 뭐 임원들, 회장들, 요렇게 좀 관련된 몇몇들만 이제 주머니 두둑하게 챙기고 나서 또 이제 공무원들 이렇게 특혜 받고 이런 일들이 전라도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진짜 전라도 분들 많이 각성하시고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실 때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이제 민주당 뽑고 우덜 지역이니까 뭐 뽑아주자 하면서 이제 그렇게 뽑아줘 봤자 어차피 전라도 지역 발전 안 시켜줍니다. 그냥 뭐 예산 받아와가지고 지그들 주머니 채우는 것밖에 관심이 없는 쓰레기들이기 때문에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전라도민 분들이 많이 좀 깨어나셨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무려 한 명이 1,000만 원 이상을 사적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참 기가 막히죠. 사무용품 구입비로 써야 할 공금을 갖다가 명절 선물, 가전제품, 의류, 잡화, 생활용품 구입, 그냥 뭐 지그들 사치하고 생활비로 쓰고 뭐 아이폰이 나왔다는데? 야 태블릿 PC 나왔다는데? 삼성 저거 모니터 뭐 TV 나왔다는데? 세탁기 하나 사야겠다. 지그들 사적 목적으로 이 비품 구입비를, 공금을 갖다가 지그들 배대지 채우는 대로 사용을 했다는 겁니다. 이 133명이 사용했던 금액은 무려 4억에 달하고 한 명이 1,000만 원 이상을 유용했던 사례 역시 적발이 됐다 그럽니다. 참 대단하죠. 아니 어떻게 1,000만 원을 갖다가 이게 사적으로 유용할 수가 있나. 참 깡이 대단한 것 같다.
이런 거 보면 좀 신기하긴 해요. 이런 거는 자기들이 안 걸릴 거라고 생각했나? 워낙에 그 카르텔이 끈끈하다 보니까 뭐 그냥 다 눈 감아주고 아예 뭐 괜찮단께 하면서 그냥 넘어갈 줄 알았던 건지 신기하긴 합니다. K 전라남도 공무원들 대단하다. 이 사람들이 지금 사무관리비로 구입한 스마트워치, 지갑 이런 것들을 개인 물품으로 착복을 해가지고 이런 지금 공무원들에게는 횡령 혐의가 적용이 되었고, 또 식음료비 지출 등 이 목적과 다르게 집행한 공무원에게는 배임 혐의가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무관리비가 흔히 말하는 사무용품, 비품 구매의 목적으로 이제 각 부서에 할당되는 예산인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거는 도청 내 매점 직원들까지 그냥 다 한패였다. 이 전라남도 도청 여기 안에 이제 매점에 있는 직원들까지도 허위 견적서 발행 등에 도움을 줘가지고 방조범으로 처분이 됐다 그럽니다. 진짜 그냥 다 끼리끼리죠. 그러니까 진짜 믿을 놈 하나 없고 다 그냥 한통속이라고 보면 됩니다. 심지어 4급 공무원, 도청 과장급인 4급 공무원도 일부 포함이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 직급이 높고 낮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다 그냥 진짜 한통속이고 얼마나 이렇게 썩어 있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그런데 여기는 물론 전라북도긴 하지만은 2036년 하계올림픽 국내 후보 도시로 전라북도가 선정됐습니다. 저는 근데 이 기사를 보자마자 벌써부터 불안감이 그냥 확 밀려왔어요. 왜? 잼버리 사태 기억 안 나십니까? 이게 전라도 쪽에 세계 국제 무대를 향한 어떤 도시로 선정이 됐을 때 지금까지 괜찮게 나온 결과가 단 한 개도 없어요. 지금 다 그냥 중간에 예산 빼돌리고 뭐 그냥 자기들 여행 다니고 이러다가 폭망한 게 그냥 대다수지. 제가 진짜 이거 뭐 지역 감정으로 비하를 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놓고 보면 역사가 그러지 않습니까? 역사가 실제로 논란이 컸던 그놈의 잼버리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여러분들 진짜 그냥 넘어가면 안 되고 이거 확실하게 기억하고 지금 이 인간들 다 찾아서 문책해야 됩니다. 지금 이 잼버리 사태가 묻히고 잠잠해졌다 보니까 이 틈을 타가지고 또 뭐 하겠습니까? 또 다음번에 뭐 뻔하지 않겠습니까? 또 제2의 무안공항 만든다고 징징대면서 예산 달라고 어떻게든 그냥 예산 타가려고 우리 혈세로 또 세금 슈킹하려고 그 난리칠 게 뻔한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미리 알고 국민들이 이거에 대해서 정말 엄중하게 감시하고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잼버리 예산 2023년이죠. 부안 새만금에 할당된 예산이 무려 1270억이었습니다. 참고로 세계 잼버리 예산을 비교해봤을 때 1991년까지는 그렇다 쳐도 당장 2015년, 10년 전이죠. 10년 전에 일본 잼버리에서 할당된 예산이 380억이었어요. 몇 배가 뛰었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거는 공무원들의 잼버리 관련 해외 출장이 무려 99차례였다. 심지어 부안군과 전북도 공무원들만 합쳤을 때 80차례가 해외 출장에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러한 의문이 생깁니다. 과연 잼버리 때문에 출장을 간 게 맞냐? 왜? 아니 프랑스 파리에서는 잼버리가 열린 적도 없을 뿐더러 잼버리와 어떠한 관련도 없는데 뭐 어디 투어 갑니까?
왜 프랑스 파리를 갔다 오는 겁니까? 해외 출장으로 국민들 세금으로 잼버리 관련 조사를 하러 가는데. 자, 그러면은 공무원들은 프랑스 파리까지 뭐하러 갔을까? 야, 알고 보니까 몽마르트 포도축제. 여기가 이제 와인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 대표 명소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출장 핑계로 그러니까 관광을 간 거예요. 자기들 힐링 여행을 간 겁니다. 피 같은 국민들 세금으로. 이에 그치지 않고 몽생 미셸, 지베르니 모네 정원을 방문해가지고 그냥 호강을 톡톡히 했네, 아주 그냥. 야, 참 대단합니다. 국민들은 허락도 안 했지만은 국민 세금으로 공짜로 갔다 오는 해외여행. 그리고 진짜 어이없는 거, 여러분들. 파리 디즈니랜드 놀이공원 방문, 잼버리 출장 방문하는데 디즈니랜드를 왜 갑니까? 진짜 제정신 아닌 거죠. 도대체 얼마나 후안무치하고 뻔뻔해야지, 어떤 낯짝을 갖고 있어야 국민 혈세로다가 이제 잼버리 뭐 조사한다 그러면서 디즈니랜드를 갔다 올 수가 있는지 말문이 막힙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외 연수 소감이랍시고 써놓은 게 이것도 진짜 보면은 열이 받는데, 뭐 꿈 같은 여행 끝났지만은 생생한 추억으로 기억된다. 니들 돈이야? 놀랍게도 근데 세금 낭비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또 여기다가 뭐 십자형 간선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요는 없는데 자꾸 공급만 이렇게 계속 밀어넣는 거예요. 도대체 얼마나 많은 세금들이 배부른 공무원들, 자치단체장들, 뭐 기업 임원들, 뭐 이런 관계자들 배대지로 들어갔을지 생각하면은 진짜 피가 끓는데, 제가 궁금해서 이거에 도대체 얼마가 들어갔나 찾아봤습니다. 제가 이제 대한민국 정부 그 공식 정책 브리핑 보도자료를 받아가지고 제가 체크해봤는데 1조 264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에만. 자잘한 것까지 뭐 더 가져와 보면은 다 합치면 도대체 얼마가 될지 뭐 상상도 안 됩니다. 이 도로 하나 만드는데 1조 264억 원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정말 또 공포스러운 게 제2의 무안공항 탄생 위기가 우리 눈앞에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잼버리 덕에 이 새만금 신공항, 이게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를 받고 2029년에 개항 예정이라고 해요. 무안국제공항이 1990년도부터 2007년까지 약 3천억 원을 들여서 만든 건데 하루에 항공기가 한 대 뜨는 겁니다. 국제선을 개항하기에는 활주로도 너무 짧고 이게 수요도 없고 계속 적자만 나기 때문에 여건이 마땅치가 않다 해가지고 계속해서 미뤄지던 게 좀 안타까운 그런 사고가 난 것인데, 무안공항의 적자 규모만 해도 사건 터지기 이전에도 800 거의 한 40억 원, 838억 원대였습니다. 참고로 여수공항도 700억 원대 적자를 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다가 무슨 뭐 제2의 무안공항을 지금 만들겠다? 새만금 신공항은 또 뭡니까? 진짜 잼버리로 그쪽을 싸놓고 지금 여기다 또 공항을 짓는다고? 이게 뭐 막을 수도 없어요. 이미 지금 보면은 이미 2025년에 상반기 착공이 되고 2028년 완공, 그 다음에 2029년 개항 예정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 벌써부터 불안합니다. 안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 무안공항 사례로 우리가 봤듯이 시골에다가 이 수익성 없는 공항을 짓는 게 국가적인 손해일 뿐더러 우리 지역 한번 빛내보겠다고 지역 자치단체장들이 무슨 뭐 자기가 뭐 이거 했다 하면서 이제 자기 포트폴리오 쓰려고 그 한 줄 들어가는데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은 이것도 너무 불안하고 벌써부터 우리가 반대해야 된다고 봅니다. 제2의 무안공항을 막아야 됩니다. 이 사업도 다 우리 세금으로 진행되는 건데 말이 안 되죠. 무슨 뭐 또 긴급 철수 비용 요런 드립을 치면서 180억 원을 또 추가로 예산을 갖다가 더 받았습니다. 180억 원을 더 쓰는 정말 이런 참극이 벌어졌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 전라도 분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왜? 이런 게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전라도 이미지만 나빠지는 거거든요. 몇몇 썩어빠진 정치인들과 이권 카르텔 챙기려는 공무원들 때문에. 여수도 그랬죠. 무슨 뭐 건물 짓고 정부 지원금으로 잔치는 다 벌여놓더니 혈세 낭비는 역대급으로 해놓고 당장은 뭐 적자 박람회를 걱정해야 될 판이다. 사업비가 2조 1천억 원인데 아니 도대체 전라도에 배정되는 금액은 왜 이렇게 많은 건지, 이게 제대로 된 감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는 게 우리 사회의 진정한 적폐이자 참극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정부로부터 이미 4,800억 원을 빌려가지고 이거는 또 갚지도 못하고 이것도 세금으로 메꾸고, 그러면서 전북도 의원들이 잼버리 예산으로다가 실제로 그 학생들이 와가지고 지낼 공간, 이런 기반 시설이라든지 야영장 조성에 들어간 비용보다 지그들 조직이 운영하는 데 들어간 비용이 배 이상 많다는 겁니다. 지그들 조직이라는 거 운영하는 데만 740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다 이 돈 어디로 간 겁니까? 뭐 어디로 가긴 어디로 갔겠습니까? 다 이 전북도 의원들, 이 카르텔 공무원들 잼버리 예산으로 그냥 아주 호화롭게 크루즈 여행을 때린 것이죠. 잼버리 망치고 정신 나갔냐, 부안군 크루즈 출장. 이게 저는 너무 무서워요. 이래놓고 이제 이거 잠잠해지고 쓱 이제 매스컴에서도 레거시 미디어들에서 안 다뤄주고 조용해지면은 갑자기 또 이제 아 우리 좀 제2의 무안공항 짓는데 이거 보완해야 되니까 아 니들 세금 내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진짜 도둑놈들이 다 빼간다니까요. 아 진짜 이런 거를 보면은 화딱지가 진짜 치밀어 오릅니다. 여기까지 열이 받아가지고. 아무튼 뭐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라도 공무원들, 또 이제 전라도 의회 잼버리 사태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전에도 있었죠 뭐. 사실 잼버리가 처음도 아닌 게 이 사건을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됩니다. 이 전 세계인들이 다 관심 있게 보는 국제 F1 서킷, 이 자동차 레이싱을 하는 건데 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이 전라도 이권 카르텔이 중간에 세금을 다 슈킹해가지고 빼먹는 바람에 아니 주 메인 경기장에 6,761억 원을 받아 처먹고 오죽 돈이 없었으면은 이 잔디를 못 깔고 페인트 칠을 해가지고 잔디 흉내만 낸 겁니다. 진짜 웃긴데 잔디 깔 돈이 없다고 이렇게 녹색 페인트를 여기 그냥 깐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레이싱카가 달릴 때 보면은 잔디가 아니라 녹색 페인트 칠을 해가지고 <laughs> 얘기하면서도 어이가 없는데 뒤에 녹색 연기가 이렇게 날리는데 이게 다 페인트가 지금 날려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그 흔한 호텔조차 제대로 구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모텔에서 기자들이나 선수들이 숙박하고 혈세 4,300억 원. 근데 이게 적자 규모로만 보면은 6,761억 원. 참 대단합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고 단순하게 무슨 지역 감정 조장이나 뭐 차별 혐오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진짜 팩트로만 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전라도 이권 카르텔, 이들은 전라도민 분들에게도 해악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미지를 이렇게 안 좋게 만들고 세금을 이렇게 낭비하고 지들 주머니 배때지만 채우면서 이 배부른 돼지들이 나라를 갉아먹고 망조가 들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오늘의 해준TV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해준TV였습니다.